Hi everyone, 엠제이입니다. 오 분 숙어 넷째 날, 벌써 네 번째네요. 오늘은 agree with, agree to, disagree 요 세 단어에 대해서, 세 숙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겁니다. 기대가 되죠? Today's lesson. 첫 번째, agree with, 동의하다. 뒤에 사람이 오고요. 두 번째, agree to, 동의하다. 뒤에 의견이 오죠. 세 번째, disagree는 agree의 반대예요. 그래서 어, disagree with 하면은 동의하지 않다, 사람이 오고요. disagree to 하면 동의하지 않다, 뒤에 의견이 온다고 생각하면 돼요. First, agree with, 동의하다, 뒤에 사람이 오죠. 예문 한번 볼게요. Agree with, 동의하다, 사람. I'm sorry, but I don't agree with you. 미안해. 하지만 난 너한테 동의할 수 없어. 우리가 이렇게 난처할 때가 있죠. 이럴 때 I'm sorry 한번 쳐주고요. But I don't agree with you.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죠. I agree with you about that opinion. Opinion은 의견이에요. 의견. 그래서 I agree with you. 난 너한테 동의하긴 해. About that opinion. 그 의견에 대해서 동의해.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죠. I agree with you about that opinion. 유용할 것 같죠? 자, 이번에는 disagree가 with랑 만나서 뒤에 사람이 올 경우를 한번 볼게요. 어, I am sorry, but I disagree with you. 미안해. 하지만 난 너한테 동의하지 않아. Disagree with you. 동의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 예문 I disagree with you about that opinion. 그 의견에 대해서만, 아까 opinion이 의견이라고 했죠. 그 의견에 대해서는 I disagree with you. 너한테 동의하지 않아. I disagree with you about that opinion. 이렇게 쓰면 되겠죠. 자, 두 번째 agree to 뜻은 동의하다, 뒤에 의견이 온다 그랬죠. 사람이 오는 게 아니라 어떠한 의견이나 견해 같은 게 오겠죠. 한번 볼까요? 첫 번째 예문 I agree to the condition. 나는 그 조건에 동의해요. 컨디션은 몸의 상태도 되지만 조건이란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I agree to the condition. 그 조건에 동의해요. 이렇게 쓰는 거고요.
그 다음에 he agreed to my opinion. 아까 opinion이 의견이라고 했죠. 그 남자는 내 의견에 동의했어요. Agreed to 하면은 과거형을 썼죠. 그래서 agreed to my opinion 이렇게 쓰면 되겠죠. Agree to 동의하다, 사람이 아니라 의견이 온다는 거 꼭 명심하고요. 자, 이번에는 agree to를 반대말, 반대로 한번 해봤어요. Disagree to, 동의하지 않다. 자, I disagree to the condition. 나는 그 조건에 disagree to, 동의하지 않아요. 나는 그 조건에 동의 안 해요. He disagreed to my opinion. 그 남자는 내 의견에 동의하지 않았어요. He disagreed to my opinion. 이렇게 쓰면 되겠죠. Third. 세 번째예요. 세 번째, third. 자, 세 번째 보는 단어는 쉽습니다. Disagree. Disagree는 agree의 반대라 그랬죠. 그래서 뜻은 반대하다, 동의하지 않다. 요것만 알면 됩니다. 자, 리뷰 타임입니다. 첫 번째, agree with 뒤에 사람이 온다고 그랬죠. 동의하다, 사람. 두 번째, agree to 동의하다, 뒤에 의견이 온다 그랬죠. 세 번째, 뭐라 그랬죠? Agree의 반대말 disagree, 동의하지 않다, 반대하다. 요것만 기억하셔도 좋습니다. Have a nice day. 좋아요, 구독, 시청, 알림 설정 잘하셨습니다. Thanks for watching.